출고된 지 일 년밖에 안 된 완전 새 차입니다. 보시면 여기 뭐 스티커라든지 이런 것들 그대로 새거 그대로, 예, 보이시죠? 딱 일 년 된 차량인데 지금 주행거리가 구만 킬로미터대 탔습니다. 예, 구만 킬로미터대 탔지만 지금 뭐 엔진 상태 굉장히 정숙하고요. 또 이천 씨씨 가스 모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식, 예, 구만 킬로미터대 주행한 이 점 영 뉴 큐엠식스, 어, 가스, 어, 프리미에르 차량이고요. 자, 실내 아주 고급 소재로 다 들어가 있고요. 자, 아주 깨끗하고 멋지고 예쁜 차량입니다. 자, 이 열 시트 폴딩을 이렇게 좀 시켜봤고요. 자, 공간 활용도도 좋고요. 자, 휠 타이어 내장부도 새거 들어가 있고요. 자, 트렁크 공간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자, 당근카에서 판매하는, 어, 뉴 큐엠식스 가스 모델 지금 이천백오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. 자, 바빠서 못 오시는 분 제주도까지 집 앞 배송이 다 가능합니다.